You must travel to Hanoi. It's very beautiful. I think you should try this one.
이거 분짜 아니야, 분짜?
아깝다.
뭐야, 우리 어제 갔던 데랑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오, 맛있다.
그지?
여기 왜 모기 없냐? 손도 잘렸어. 오늘 공포영화 보는 각인데? 야, 비 온다 어떡해. 어차피 집 가서 샤워해야 되잖아. 시원하고 좋네.
붉어지는데?
소리 어제 잘 잤어?
응. 오늘도 9시 정도까지 가가지고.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인데 소감이 어때?
뭔가 아쉬워.
아쉽지?
더 있고 싶어.
아, 침대에 더 있고 싶은 거야? 아니면 여행을?
둘 다?
둘 다?
<laughs>
아,
여기 있다.
여기야?
분짜 포코.
어. 오, 아침부터 영업을 하네. 해산물 스프링 롤도 있네.
맛있겠다. 안 먹어본 거 다 먹어.
이렇게 두 개 먹어볼까? 근데 쇠고기 멜론을 곁들인 밥그릇?
나도 지금 이거 보고 있어.
야, 이거 한번 갈까? 이렇게 하자.
이거는 사이드니까 얘랑 얘 메인으로 하나씩 하고 이거 하나씩. 뭔지 모르겠네. 와, 뜨거운데?
우리나라 분짜랑 좀 다르다. 얘 좀
우리나라 전혀 안 뜨겁지 않아?
뜨거운 거는 잘 모르겠거든?
응.
근데 이렇게 양이 많지 않아. 이 소스가.
아, 그러네. 소스가 그러네. Excuse me, can you tell us how to eat? 예.
뭘? 아, 이거를 지금 다대기를 주셨거든요. 얘를 일단 짜고, 아까도 좀 넣어가지고 조금만 넣지.
아까
얘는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고추도, 예, 고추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아까 그냥 다 때려 박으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맞아. 한번 국물 맛을 한번 봐.
아, 이거? 좋아, 좋아. 어때?
아까보다 훨씬 나아.
그래?
응.
그 사장님이 다 때려 박으라는 게 괜히 한 말이 아니신가 보다.
고추를 더 넣어도 될 것 같긴 해.
고추를?
응.
그러네.
이 정도? 이게 메론밥?
맞아, 거기에 메론이라고 써있었거든? 이게 메론이네.
먹어봐, 먹어봐.
응? 오이장아찌?
오이장아찌?
응. 메론이 메론이 아닌가?
메론 장아찌 아니야?
메론의 뭐 줄기 이런 거 아닐까?
그 밥을 먹어볼래?
응.
메론 향 나?
아니, 하나도 안 나.
<laughs> 그냥 맛있어?
근데 진짜 맛있다. 볶음밥.
볶음밥?
중국식 진짜 잘하는 볶음밥 같아. 대박인데?
나 빨리 먹어봐야겠다.
응, 먹어봐.
먹어볼게.
응. 진짜 맛있어. 맛있지? 이가 찌푸려지지? <laughs>
근데 메론 느낌은 전혀 모르겠어.
그니까.
근데 맛있다. 엄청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이거 하나씩 먹어볼까?
응?
Cheers.
짠.
짠.
야채가 진짜 많이 들어있다. 한국의 김말이 같은 느낌? 이것도 여기 막 찍어 먹는 것 같은데.
찍어 먹어보자. 나 근데 이거보다는 밥이 더 맛있다.
여기가 맛있어. 어, 그건 맞아. 난 여기에서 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분짜도 맛있어.
분짜도 맛있어.
얘도 맛있어. 다 넣어보자.
오케이. 여기 있으면 살이 안 찔 수가 없을 것 같아.
왜?
야채도 엄청 많고 뭔가 건강한 느낌?
아, 그러게. 되게 건강식인데 싸가지고.
근데 맛있어. 얼마예요?
14만 동? 와, 둘이서 7,000원에.
오, 세 개나 시켰는데.
Thank you.
감사합니다.
인당 3,500원? 와, 너무 만족스러운데? 나 이쪽 지나가다가 아까 전에 그 무슨 오렌지 cold brew 봤거든?
어, 저거.
어, 여기였던 것 같아. Cold brew 오렌지.
어, 오렌지 있네. 어, 얘도 먹자.
아보카도 아이스크림?
우리 안 먹어봤던 거. 어, 시원해.
그러니까 여기 다 현지인들밖에 없어.
현지인 맛집인가 봐.
어. 근데 여긴 아직 안에서 담배 핀다.
아, 그래?
어, 저기 저쪽에.
여기 속에? 감사합니다.
이게 원조 블랙커피고 얘가 그거잖아.
어,
Cold brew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가 들어가 있어.
진짜 들어있.
얘가 그리고 아보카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어.
단 게 들어있네.
단맛이 나? 그냥 블랙커피였잖아.
그러니까 그냥 블랙으로 시켰는데 설탕을 좀 넣은 건가?
맛있어. 얘도 먹어볼래? 왜 오렌지일까?
오렌지 맛이 나나?
나.
특이해? 어때? 어이 어이.
왜 안 파는지 알까?
왜 이렇게 물 맛이 많이 나냐?
이 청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오렌지.
아,
좀 많이 섞어야겠다. 약간 아샤추에서 단맛을 빼면 이 맛일 것 같아.
너가 아이스티 맛 왜 말했는지 알 것 같아.
끝맛이 비슷해.
하지만 나 같으면 아샤추를 먹을 거야. 경험해봤으면 됐어. 맛있다. 고소해.
나 이게 제일 맛있는 거.
견과류 같은 거 안 넣는데도 뭔가 그런 고소함이 있어.
이거 남길래.
나는 못 먹겠어.
일단 택시 타고 내렸는데 여기 원숭이 섬으로 들어가는 그 선착장이거든요. 그래서 표를 예매하고 들어가면 되는 것 같아요.
Adult 18만 동. Here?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이게 제일 작나?
응. 응. Good. So, me 냠냠, monkey 냠냠.
Ừ. Ừ.
오케이.
오케이.
아이스크림도.
아, 맞아. 나는 아까 이 아줌마가 이거 드시더라고.
난 이거 먹어볼래.
그래? Thank you.
Good. Thank you.
돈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게 얼마지? 이게 3만 동이니까 1,500원.
얘가 3만. 1,500원?
왜 이렇게 비싸?
비싼데?
우리가 관광지에서 사서 비싸게 샀네.
어, 그런 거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저 만동이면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너무 비싸다. 이게 무슨, 어때? 무슨 맛이야? 나 먹어.
코코넛 맛이야.
맛있는데? 달달해.
응.
뭐 이거는 저기 이쪽에 있는 아주머니가 드시길래. 딸기. 딸기 맞나? 아닌가?
수박 같은데?
수박이야? 핫크림 아니야? 핫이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헐, 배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그니까. 와, 날씨 너무 좋은데?
뒤에 봤어?
그니까.
뒤에 먹구름 다 섰어.
또 내리고 있는 것 같은데, 저 산 쪽에는? 아, 나왔다. Welcome to Monkey Island.
원숭이를 만지지 마세요.
만지지 말라는데? 손으로 먹이를 주지 말라는데?
오케이. 어?
진짜 타임 어택 해야 돼, 이거.
심상치 않은데?
큰일이야.
소리가 왜 이래?
엄청나.
오, 빨리 빨리 돌아야겠는데?
응.
Sorry, where can we see monkeys? Monkey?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지금 이렇게 내려서 일로 가고 있는 건가 본데?
그러게. Monkey Wildlife Garden 13번.
Monkey Wild 13번.
쭉 가서 그냥 꺾으면 되겠는데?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가서 여기 보고.
이렇게 다 들르면 되겠다. 오케이, 좋습니다. 어, 여기 있는데?
어? 원숭이다. 아, 원숭이랑 눈 마주치지 말라 했거든?
아니, 눈을 마주치지 말라고?
어.
그럼 어떡해?
그니까 눈을 너무 응시하면 안 돼. 그럼 기싸움 한다고 생각해서.
아, 한 번씩 삐어줘야 돼?
어.
오케이.
아, 원숭이가 바나나를 봤어.
근데 여기서 먹이 주지 말라 써있어.
주지 말래?
어, 여기에 이 공간에서 주지 말라 써있어.
아, 그래? 어, 따라온다.
저 뒤에 한 마리 더 와.
안 준지 알고 가버린.
어, 미안.
미안, 여기서 주지 말래. 네.
어, 친구를 데려오나?
계속 따라와. 그래, 계속 따라오면 줄게, 이 자식아. 계속 와. 근데 진짜 바나나만 본다, 얘.
응. 어, 귀여워.
<laughs> 같이 산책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원숭이를 만지지 말랬어.
Do not feed monkeys on your hand.
Do not feed monkeys on your hand.
아, 손으로 주지 말래.
Do not touch monkey.
줘도 되나? 근데 do not feed in this area라고 써 있었는데.
여기는 괜찮을 것 같은데?
내려와. 헉? 저기 뒤에도 있어. 근데 그냥 주면 되나? 오, 입으로 까는구나. 나도 옆에서 까서 먹고 싶다.
우리도 바나나 먹자.
하나씩.
맛있어? 안 돼, 안 돼.
아, 간식 줄까?
오오.
오, 아니야, 싸우지 마, 얘들아.
싸우지 마.
어, 야야야, 여기.
공격적이다.
나 너무 무서워. 뒤에 쫓아와, 애들.
응.
갈까?
얜 받았지? 너 나쁜 놈이야.
얘 먹었어, 얘 먹었어.
응, 얘 먹었어. 얘 3개 먹었어, 3개. 돼지야. <laughs> 얘는 안 돼, 얘는 안 돼.
돼지야. 오, 에스코트 해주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쪽으로 갈까? <laughs>
귀여워. 헤헤 주세요 아니야? <laughs> 헤헤 주세요. <laughs> 많이 따라왔는데 하나 줄까? 아니야, 미안해. 오, 미안해.
오, 알겠어.
안 할게.
성깔 있네.
야, 위에도 개많아. 우리
다 몰렸어.
이렇게 많이 못 주는데?
일단 하나만 던져줄까?
그러게.
응, 하나.
오, 그래, 튀어, 튀어. <laughs>
응, 귀여운 소리네. 알겠어, 줄게, 줄게, 줄게.
오, 얘 미쳤는데?
어? <gasps> 애기 달려있어.
애기도, 오, 야, 먹이 주고 있네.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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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알겠어, 줄게, 줄게, 줄게. 미안해, 미안해.
너는 줄게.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야, 꼬리 물어.
어, 안 돼, 안 돼.
어허.
근데 어미가 받았다.
그래도 애, 있는 애, 다행이야.
어미가 받았다.
얘 좀,
바지가랑이 잡았어. 눈치 싸움 해야 돼.
으잉, 좋다.
<laughs> 어, 받았다.
좀 가보자.
다 따라, 다 따라. 아이고, 싸운다, 싸운다.
아, 애기, 안녕? 안녕? 너 겁이 없구나, 귀엽게.
어, 애기들. 얘도 애기.
아, 깜짝이야! 다 줬어.
다 줬지, 다 줬지. 야, 이제 어떻게 나가냐? 미안해, 우리 없어.
나 쫄았어.
안녕, 미안해.
초입에 너무 많이 줬다.
그니까 이렇게 많은데.
응. 할퀴거나 그러진 않았지.
여기 이렇게 타고
애기여가지고.
귀여웠어.
응. 나 뭘로 닦아야 돼? 나 티슈 있어?
일단 화장실 찾아볼까? 이쪽에 화장실 하나 있지 않을까?
이거 하나 있다.
지금 왜 이러고 있냐면요. <laughs>
아, 모자에 똥을 쌌어.
모자에 똥을 이렇게. 화장실 찾아보자. 이 주변에 있을걸?
아, 이거 얼굴 닦으려고 한 건데. 모자를 벗었는데.
그때 딱?
아, 진짜.
이거 그냥 저기 버린다?
어. 언제 쌌냐?
그니까 전혀 몰랐는데?
아,
난 계속 써야겠다. 안 되겠다.
아니, 너,
소감이 어때? <laughs>
질감이 설명하면 너무 더러워서.
좀 그래?
아무튼, 아.
WC. 근데 닦을 수 있는 건가 여기? 없지.
아니, 물티슈 어디다 버렸지?
다시 찾아볼래?
아, 있었어, 물티슈.
아하, 까비.
아, 물티슈 들고 다니길 잘했다. 머리 안 싼 게 어디야?
진짜 모자 안 썼으면 너무.
너무 속상했을 것 같은데?
비 와. 빨리 가자.
아니, 어쩐지 자꾸 똥냄새가 나더라.
그니까. 와, 진짜 똥이 있을 줄이야. 그것도 머리 위에. <laughs>
등잔 밑이 어둡다.
아, 언제 쌌어?
아, 언제 쌌어, 진짜? 아, 머리에 안 올라갔잖아.
툭 한 소리가 전혀 안 나는데?
그니까, 머리가 그 느낌이 안 났는데. 근데 똥 조준 잘못했으면 어깨에 쌌다?
아, 그러네.
어.
다행인 건가? 아, 빨리 가야겠다. 와, 많이 온다. 너 괜찮아? 나는 모자도 있어서.
괜찮아, 그냥 맞을래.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땀인지 비인지 몰라.
별 경험 다 해본다.
What time again?
Ông chưa này nô chứ.
No? Not here?
일단 가라고.
Go?
Richardson.
오케이.
리처슨? 리처슨?
몰라.
사람 이름인가?
리처드슨?
리처슨? <laughs> 아, 리처슨? 리셉션?
어.
<laughs>
2시에 가네, 일단.
15분 남았다.
응. 그네?
응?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와. 몰라, 가. 야, 다 젖었어. <laughs> 야.
와, 씨. <laughs>
야, 이거 샤워했어.
진짜.
아니, 그냥 이러고 수영을 하고 나온 것 같은데?
아, 홀딱 젖었네.
그니까.
그래도 비 좀 그쳤다.
응. 어. 햇빛 쨍쨍한데?
좋아, 오히려 좋아.
어. 나는 볼 때마다 웃기거든? 웃음이 나.
나는
어.
웃음이 안 나.
안 나, 안 나?
어.
어떡해. 빨리 원형적 사고 하란 말이야. 어, 초 럭키 비키야, 지금. 지금 날씨도 좋아서 말리면 돼.
어, 말리면 돼. 날씨 더운데 비 맞아서 완전 시원하잖아.
럭키 비키.
럭키 비키잖아. <laughs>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 근데 이거 우리 그냥 못 걸어가는 것 같은데?
어.
그냥 하이웨이인데?
못 가면 못 가는 걸로. 원형적 사고 말고 원숭이적 사고 할래?
어어. 원숭이적 사고?
어.
어떻게 하는 거야?
기분 나쁘면 똥 싸면 되잖아.
<laughs> 뭐라 해야 돼, 그러면?
Lucky monkey잖아.
럭키 몽키잖아.
어.
짜증날 때 그냥 똥 싸면 돼. 이거 완전 럭키 몽키잖아?
어.
Lucky monkey.
어. Lucky monkey.
Lucky monkey잖아. 근데 진짜 럭키.